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육 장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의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으로 나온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마디로 이 끝난 것 같은 그러한 인생들에게 아직 끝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당시에 이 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나라는 망했고 이 땅들은 다 완전히 황폐하게 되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있었습니다. 이 상황은 단순한 이 국제정세의 실패가 아니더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가? 지금 상황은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결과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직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은 심판도 주권적으로 하시지만 회복도 주권적으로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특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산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황폐해진 땅, 불타버린 그러한 산들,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를 향해서 선포하시는 축복의 말씀이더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바벨론의 포로지로 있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회복 이후의 세상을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들 각자 각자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과연 회복을 시키시는가, 그 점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요, 포로로 끌려간 백성을 향해서 곧 돌아올 백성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인데요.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아멘. 예, 이 말씀은 현실적으로 볼 때는 좀 이상한 말씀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산들도 다 황폐해졌습니다. 예, 땅도 다 완전히 쑥대밭이 되어버렸습니다. 땅 위에 세워진 건물이 없습니다. 바빌론의 공격을 받아서 다 그렇게 황폐해져 버렸습니다. 경작할 사람도 없습니다. 씨 뿌릴 그런 제대로 된 땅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산들에게 가지를 내어라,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축복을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백성이 반드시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축복을 하십니다. 물론 아직은 돌아온 것은 아닙니다. 아직은 그들은 여전히 포로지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현재 상태가 아니라 이미 약속의 완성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우리 하나님의 시선이 필요합니다. 혹시 내가 내 삶을 돌아볼 때, 아, 이건 내가 생각해도 회복이 불가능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시는 그런 부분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부분을 향해서도 돌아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준비되어 있을 때만 이 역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돌아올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다 환경부터 준비해 가시는 주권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절망하지 마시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다시 번성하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본문 십일 절 말씀인데요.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예, 이 본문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단순히 원상 회복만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전 수준으로 되돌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죠. 이전보다 더 낫게 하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회복은 뭐 멸망 이후에 갑자기 생겨난 그런 계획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약속하시고 말씀하셨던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멸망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놓여 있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회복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놓여 있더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절대 주권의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이미 우리를 그렇게 회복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들은 모두가 다 끝났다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이 끝내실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처음보다 낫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약속을 붙드실 때에 이 약속이 여러분의 가정 위에, 여러분의 신앙 위에, 여러분의 인생의 자리 위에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요, 다시는 수치를 당하게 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본문 십오 절 말씀인데요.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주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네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요, 한때는 이방인들의, 이방 나라들의 조롱거리였습니다. 심지어 바로 옆에 있는 에돔조차도, 형제의 나라라고 부를 수 있는 에돔조차도 이 이스라엘을 조롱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더니 왜 이렇게 민둥산이 되어버리고 왜 이렇게 엉망이 되어버렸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수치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외적인 실패만이 아니라 트라우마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이 도저히 정체성을 회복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트라우마로 이스라엘에게 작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가 다시는 그런 소리를 듣지 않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단순히 상황만을 회복시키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상처받은 마음까지도 어루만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막 자괴감에 빠질 때, 자포자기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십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내가 너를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 다시는 이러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 이는 택하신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물론 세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도저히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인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회복되고 번성할 가능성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죽은 것들이 다 다시 살아나게 되고 황, 황폐한 땅조차도 다시 번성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상황이 아닌 다시 번성하게 하리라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감정이 아닌 주님의 말씀 안에서 이 끝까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소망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번성하게 하시는 그 회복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황폐한 산들에도 소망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이 또한 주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주님의 약속보다 환경과 상황을 더 크게 보며 낙심했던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러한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소망의 말씀을 다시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끝난 것처럼 보이는 자리에서도 여전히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신뢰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는 믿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희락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과 그 가정을 주님의 평강으로 덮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중심에 주께서 좌정하여 주셔서 그 삶을 지켜주시고 가정마다 두려움 대신 소망을 주시며 염려 대신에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오늘 이 교회학교 행사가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참으로 즐겁고 기쁘며 은혜 받는 그러한 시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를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셔서 세상의 분주함을 다 내려놓고 은혜를 사모하며 주일을 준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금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찬양으로 새 힘을 얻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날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